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의 한진입니다. 김학의 전 차관이 공항을 통해 야반도주하려던 것을 잡아낸 검사가 공수처 검사 1호 사건이 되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18일인 어제 있었죠. 그 검사는 바로 이규원 검사인데요. 이미 지난 검찰의 기소는 이규원 검사가 2019년 3월 대검 과거사진상조사단 소속 당시 김학의 전 차관이 이제 출국 시도를 하자 허위 사건 번호로 작성한 이 긴급 출국금지 요청서로 이 출국을 막고 사후 가짜 내사번호로 이 공문서를 만든 혐의가 있다라고 하면서 지난달에 재판에 넘겼었죠. 지난 7일에 열렸던 첫 공판에서 이규원 검사는 변호인을 통해 당시에 의사결정을 했던 사람은 자신이 아니라 봉욱 대검 차장검사라면서 무죄를 주장했었습니다마는 황당하게도 공수처는 이규원 검사를 검사로서는 공수처 1호로 이제 선정을 했죠. 검찰이 기소한 이 사안에 대해서는 이연주 변호사가 당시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이런 말을 했었죠. 검사들은 영상에 나온 부끄러운 사람이 김학의가 아니어야 했기 때문에 김학의가 윤중천을 모르고 검사들은 팬티만 걸친 김학의의 정체를 몰라본 채 끝나야 하는 것인데 긴급 출국금지가 검찰에게는 비극의 시작이 되었던 것이라고요. 출국 시도가 도주의 우려가 되어 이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김학의에게 대포폰을 개설해준 최모 씨가 2011년 대검 중수부에서 조사를 받을 당시에 이 차명전화 개설 사실을 말하지 말아달라고 하면서 회유한 그 사정은 영장실질심사에서 증거인멸의 염려를 뒷받침하는 그러한 사실로 제시되었다는 점을 강조했죠. 결국 김학의에게 검찰이 어쩔 수 없이 12년형을 구형을 했지만 검찰은 자신들의 자존심과 위신이라고 하는 것을 되찾아야 했던 것이고, 결국 이는 이성윤 중앙지검장의 공소장에서 선언되었다라고 짚었죠. 예를 들면 이렇게 말이죠. 검찰 과거사 진상조사단은 2019년 3월 중순경까지 김학의에 대하여 수사에 착수할 만한 단서를 발견하지 못했고, 조사기한 연장과 재수사 여론을 형성할 어떤 목적으로 무리하게 공개 소환을 시도하였다라는 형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이제 또 야반도주하다가 김학의가 잡혔을 당시에는 범죄 피해자로서 장기 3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에 해당하는 죄를 범했다라고 어떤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없었다라고도 선언을 했죠. 이런 선언을 한 게 바로 검찰입니다. 그리고 윤대진 검찰국장이 이현철 안양지청장에게 전화해가지고 이런 말을 했었다고 하죠. 김학의에 대한 긴급 출국금지 조치는 법무부, 대검찰청의 수뇌부, 그리고 서울 동부지방검찰청의 그 승인 아래서 이루어졌던 것인데 왜 이규원 검사를 문제 삼아서 수사를 하느냐. 이연주 변호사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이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검사는 처벌받지 않는다는 전통을 깨뜨리고 이 검찰 무오류의 신화를 건드린 그 비난이 당시 대검찰청 수뇌부를 향해야 사실 맞는 거긴 한데, 그럴 수 없으니까 약한 이규원 검사에게 향했던 거라고요. 결국 김학의의 긴급 출금이 대검 수뇌부의 승인에 따른 것이지만 이규원 검사와 이성윤 지검장만 골라서 이제 기소를 했고, 그 검사들의 그림에는 이규원 검사뿐만이 아니라 조국 전 민정수석과 이광철 그 비서관은 들어오더라도 대검 수뇌부가 들어오는 법이 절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와 같은 상황을 꼬집었었죠. 이에 대해 이규원 검사 본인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검사 일을 하다 보면 공소장을 쓸 때 편리한 단어가 있는데 보통 절도죄에서는 몰래라는 단어가, 그리고 재산죄에서는 임의로라는 단어가, 그리고 문서죄에서는 가짜라는 단어, 이런 것을 약방의 감초처럼 적절한 곳에 쓰게 되면 완결성도 완결성이지만 읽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유죄의 인상을 남기게 되는데, 지난 김학의의 긴급출국금지와 관련되어서 자신의 그 서류를 거론하는 정말 수많은 언론 보도들이 보도 그 제목의 그 앞에 가짜와 허위라는 단어를 쓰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막 1심에 첫 발을 떼었음에도 재판의 결론인 가짜와 허위 여부를 근거도 없이 지금 사용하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죠. 이는 과도하게 인권 침해적이고 방어권을 제약하고 있는 그러한 폭력인데 이것을 당해보니 알겠다라고 자신의 심정을 고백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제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검찰의 수사력은 엄정하고 그 균형감이 있게 해야 할 한정된 나라의 소중한 자산이지만 정작 자신과 관련된 사건에서 자신의 핵심 변소가 당시 그 봉욱 대검 차장검사의 사전 지휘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정작 지목된 사람에게는 소환조사도 생략한 채 진술서만 제출받고 사건에서 무려 1년 반이나 지난 이후에 근무하게 된 정말 슬리퍼뿐인 자신의 사무실로 찾아와가지고는 압수수색 시늉만 하고 돌아갔다라고 지적을 했죠. 그리고 당시 상황이 기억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대검 차장검사의 신뢰 없는 발언에도 강제수사도 그리고 소환조사도 관련자 대질 없이 자신만을 기소했고 기소한 당일에도 자신에게 추가 진술을 달라고 하더니만 바로 그날 저녁 대검에서 전화 한 통만 받고 전격 공소장을 접수했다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수사를 해서 결론을 내야 되는 건데 결론을 내고 수사를 한 인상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사건 이연주 변호사의 말대로 검찰이 자신들의 자존심을 되찾기 위해서 정말 엄한 이규원 검사를 기소한 사건으로 보여지는데 이규원 검사의 발언에도 좀 조명을 해보자면 진실한 어떤 결론을 찾기 위해서 이 수사를 하는 게 아니라 이미 검찰 측에서는 결론을 확정짓고 수사를 하는 느낌을 좀 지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이렇게 황당한 상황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공수처 수사 3부 최석규 부장검사가 검찰로부터 사건을 넘겨받고 지난달 말 이제 사건 번호를 부여해서 수사에 착수했다라는 게 어제자로 밝혀지게 된 거죠. 공수처가 지난 공수처 1호, 그러니까 검사 1호가 아니라 이제 그냥 공수처 1호로 그 조희연 교육감을 수사했던 것, 그 다음 두 번째로 똥볼을 찬 겁니다.
공수처는 자신들의 수사 이유를 이렇게 밝히고 있다고 하죠. 이규원 검사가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그 별장 성접대 의혹 사건 핵심 인물이었던 윤중천을 만나 면담 보고서를 허위로 작성했다라는 혐의와 이 내용을 언론에 유출한 피해사실 공표 혐의에 대한 수사다. 참 황당하지 않습니까? 검찰과 언론의 합작이 빛을 발하는 순간인 거죠. 언론들은 이 사건을 조명하면서 이규원 검사를 비롯 이성윤 지검장까지 그들에게 있어서는 매우 불리해 보이는 이야기에 대해서는 아님 말고식의 표현으로 무차별적으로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방점을 찍는 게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검찰 내부에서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면 몰랐을 내용들을 언론들이 받아쓰기 시작했죠. 범죄 혐의자가 야반도주로 의심되는 정황이 확인되어 매우 당연한 절차를 취했으나 적폐 기득권에 기생해오던 검찰 권력이 자신들에게 칼날을 들이댄 정부와 덧붙여 검찰의 자존심을 무너뜨렸다는 이유로 이 검사로서는 당연히 해야 할 일들을 했던 사람들을 오히려 비정상적이다라고 몰아세우고 있죠. 공정, 상식, 정의 이 세 가지가 당연하게 인정되는 사회가 이처럼 검찰과 언론에 의해 가로막혀 있는 겁니다. 아주 제대로 꽉 막힌 화장실 변기 같죠. 냄새는 계속 나고 역겨운데 속 시원하게 내려가질 않습니다. 이걸 해결하라고 배관업체격인 공수처를 불렀으나 되려 꽉 막힌 변기를 뚫어주지는 못할 망정, 그리고 애초에 뚫는 방법을 모르면 도움이라도 구해야 되는데 더 막히라고 뭔가를 계속 쑤셔넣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듯 검찰이 기소하고 나서 검찰만 아는 정보가 언론에 흘려지고 언론들은 그 이후에 아님 말고식의 근거 없는 표현과 덧붙여 익명성 모 관계자의 그 말을 예를 들면 검찰 관계자에 따르면 법조계에 따르면 이런 식의 사실상 출처가 불분명한 그 익명을 무기로 언론사들은 자신들의 입장을 포장해서 의견을 밝히면서 특정 인물들을 공격하는 상황, 그리고 이런 소위 조중동의 프레임에 덩달아 같이 따라가며 이 기생하는 정치인들, 심지어 공수처까지 이 흐름에 함께 탑승한 듯 보이는 모습. 여기서 공수처만 쏙 빼고 그 과정을 보게 되면요, 우리가 떠나보냈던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바로 이런 상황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겁니다. 많은 대중들이 슬퍼했고 그런 상황을 만든 적폐 기득권에게 우리는 분노했었죠. 여전히 그 기억을 잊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같은 일들이 아직도 대놓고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조국 전 장관과 그 일가가 그러한 피해를 받고 그 밖에도 수많은 민주진영 인사들 역시도 타깃이 되어서 공격을 받고 있죠. 이성윤 지검장과 이규원 검사도 방식만큼은 매우 비슷합니다. 우리의 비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여전히 현재 진행 중이라는 방증인 것이죠. 추미애 전 장관은 이와 관련해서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2013년 김학의 전 차관의 별장 성폭력 범죄가 드러날 경우에 검찰 조직은 물론 박근혜 정권이 어떤 직격탄을 맞게 될 그 상황에 직면하면서 당시 검찰은 이를 무혐의로 처분을 함으로써 사건을 덮었던 것인데, 부패와 제 식구 감싸기 때문에 만든 공수처가 수사 대상 1호 검사가 부패 검사가 아니라 축소 은폐 수사를 조사한 검사가 되는 게 이 무슨 희한한 아이러니냐고 지적을 하셨죠. 그리고 이어 김학의 전 차관의 출국금지 내부 정보를 조회하고 누설한 것이 누구인지에 대한 그 법무부가 검찰의 수사를 의뢰한 것인데, 검찰이 수사 목적을 변질시키면서 누가 출국 금지를 방해했는지로 수사를 바꿔치기 했다라고 지적하면서 이 공수처가 할 일은 수사 바꿔치기를 누가 지시했는지 그 몸통을 알아내야 하는 것이고 검찰에 휘둘리는 공수처로 전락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죠. 자, 이번 소식도 들어보셔서 느끼시겠지만 참 속 터지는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개혁이 민생이고 민생이 곧 개혁이라는 점을 다시금 알게 해주는 소식이기도 합니다. 네, 이 소식은 추가적으로 나오는 대로 다시 한번 다루는 것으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자발적인 공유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